오늘은 적극적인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는 남유다 그 요아스의 이야기였더라면 오늘은 북이스라엘의 이야기, 여호아하스와 그의 아들 요아스 왕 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요아스가 나오고 오늘도 요아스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열왕기서 읽을 때 이 동명이인입니다. 같은 사람은 아니고 남유다의 요아스 왕, 그리고 오늘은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서로 대조되는 인물들을 비교하면서 메시지를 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조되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오늘은 북이스라엘의 그 요아스 왕과 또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선지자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아합 왕가 시대부터 또 예후 왕과 요아스 왕 시대까지 이 최고의 선지자였던 엘리사가 죽을 병에 걸렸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시기 직전입니다. 요아스 왕이 이제 직접 그런 병에 걸려 있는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엘리사를 이렇게 칭합니다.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요. 왜 엘리사를 병거와 마병이요 라고 칭했을까요? 지금 북이스라엘이 얼마나 이 선지자 엘리사를 의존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정도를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실제로 엘리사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이 여러 가지 위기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그 위기를 잘 극복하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갈 때가 있었지요. 이런 그 위대한 선지자였던 이스라엘 병거와 마병과도 같은 이 엘리사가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요아스가 나라를 치리할 때 북이스라엘의 군사력을 보면 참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렇게 상심한 요아스에게 엘리사가 마지막 예언을 합니다. 먼저 활을 잡으십시오. 그리고 동쪽 창을 열고 거기 화살을 쏘십시오. 그리고 화살들을 집계하고 땅을 치십시오. 땅을 치는 그 화살은 곧 구원의 화살입니다. 아람을 멸절시키는 화살이라고 엘리사는 분명히 지금 요아스에게 언급을 하고 땅을 치라고 했습니다. 얼만큼 쳐야 할까요? 여러분에게 이런 명령이 떨어지면 여러분은 얼만큼 치시겠습니까? 화살이 부러지도록 치셔야겠죠. 그런데 요아스는 그 구원의 화살을 딱 세 번만 칩니다. 요아스는 이 아람과의 전쟁이 걱정은 되어 엘리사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는 있지만 하나님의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는 그 말을 진지하게 듣지 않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은 열망이 전혀 없습니다. 그저 누군가가 지켜주고 보호해줘서 전쟁 없이 평화로운 상태가 지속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막연한 기대와 바람만 있는 것이지, 자신이 직접 하나님께 매달려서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습니다 라는 간절함은 전혀 없었기 때문에 나온 행동이 바로 이 화살을 세 번만 친 행동입니다.
영적 무기력, 여기에 빠진 상태, 지금 이 요아스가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상황에 대한 포기해버린 마음, 세 번은요 그냥 형식적인 숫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갈망하는 자에게 크게 역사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엘리사가 요아스에게 크게 화를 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요아스의 그 간절하지 못한 그 소극적인 신앙 태도에 대해 안타까워하며 화를 낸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소극적인 신앙생활과 적극적인 신앙생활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하는 소극적인 신앙생활은 결국 신앙의 정체를 불러일으킵니다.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신앙의 퇴보로 이어지게 되고 결국 그 상황에 주저앉게 되는 그 나약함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적극적인 신앙생활은 믿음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그에 따라 믿음은 성장해가고 또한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일단 하기는 하는데 형식적으로 세 번만 쳤던 그 요아스처럼 우리의 생활이 언제부턴가 형식적이고 무기력하고 아무런 기대감도 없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음에도 실제로 요아스는 결국 이 전쟁에서 딱 세 번만 이겨서 몇 개의 성읍은 회복은 하지만 점령되었던 다른 성읍들을 도로 찾지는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분명히 주셨는데 우리가 소극적이고 무기력하고 또 뒤로 물러나 있는 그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는 결국 이 영적 전쟁에서 완전한 승리를 얻지 못하게 되고 결국에는 패하고 망하게 됩니다. 다시금 적극적인 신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회복하고 저 사단과 마귀를 진멸시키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